배 깍두기 국물에 담가서 국물에 있는 무도 같이 먹네 우리 아정이. 봐봐. 포, 포. 여기에 그림이 그려져, 물로. 뭐, 그거 여기다 다시 뚝 집어봐. 요렇게, 요렇게. <laughs> 옳지. 어, 그림이 그려진다, 아정아. 그림이 그려진다. 잘 그린다. 어휴, 벌써 뜯었어? 그럼 안 되는데? 아이, 여기 위에도 옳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재밌다. 응. 아, 근데 이거 물 빠지는데? <laughs> 원래 이런 건가? 아니면 아무리 색칠하고도 그렇지 색소가 폭폭 빠진다고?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재밌어. 입에는 절대 넣지 마라, 하잖아. No, no, no. 입에는 넣지 마세요. 응, 넣지 마, 절대. 우리 아직 손 파래지고 있네. 원래 먹지 마. 응? 입에는 넣지 마세요. 네. 아, no! 푸, 푸, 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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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입에 넣지 마세요. 삐. 안 돼요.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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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 응? 물 입에 넣지 마. No! 이게 뭐야? 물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좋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엄마도 적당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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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Oh, no. 어, 엄마도 좋게 해주고 싶었는데, 아정이가 입에 넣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손 씻자. 아, 뜨거워.
이가 많이 났네. 이, 아. 아까 아정이 어릴 때 한, 아, 아빠. 한 이백 일 때쯤 <clears throat> 거 봤는데, 영상.
응.
너무 귀엽더라. 그리고 지금이랑 또 얼굴 좀 달라.
맞아.
그리고 그때는 몸을 잘 못 가눠가지고, 내가 하는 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너무 귀여웠어.
응.
지금은 뭐만 하려 그러면 막 싫다고 치우고 소리 지르고.
이제 콩콩 불어서 조금씩 주면 될 것 같아.
넵.
응.
엄마?
맘마.
맘마? <coughs> 어디 보자. 첫입, 첫입 먹는 것만 찍어볼까? 아, 뜨거워.
뜨거워?
음.
아, 열심히 식혀왔는데 조금씩 조금씩 위에 것만 살살.
안 뜨겁지? 맛있지? 맛있겠지?
냠냠냠냠. 응? 안 먹지? 아, 아.
아, 아, 아니야? 그러면 이따 줘야지. 아, 아, 아정야. 냠냠냠냠. 점심시간이에요. 안 먹어요?
하나 지어줄까?
응? 아. 아니, 이런 세상. 포크랑 밥, 밥이랑 무슨 상관이지?
<laughs> 웃겨. 아빠가 잘 놀아주네.
십구 년째 라이징 스타 이지의 오후의 발견이 시작됩니다. 띄워주세요.
<laughs> 날벌레 잡을 수 있었는데 여기 이러고 있으면 날벌레 하나 잡겠다.
일일 한정판 노래방 프로젝트 그룹
한 마리가 들어와갖고 계속 거슬리네.
네, 좀 뭔가 좀 씁쓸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모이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이번엔 어떤 분들을 부르게 될지 여러분의 사연 계속해서 볼게요.
음, 맛있어?
네, 일구사육 님께서 저 친구랑 싸웠는데 친구들이 저한테 욕해서 기분 참 나빠요.
<laughs>
영미 언니가 힘내라고 셀럽파이브의 셀럽이 되고 싶어를 불러주세요.
아, 셀럽파이브.
Hello, nice day,
으아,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난리야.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옳지, 잘 먹네. 응, 아빠, 아빠.
쓸쓸한 수줍게 인사를
봤어? 밖에 덥지?
응.
고생했다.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냠냠. 어구, 잘 먹네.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응? 응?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아!
언제나 내 옆에서
아정이 다 못 잤나? 왜 이렇게 눈밑이?
먹은 거 같아?
아, 다크서클이 생겼어?
바람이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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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우리 아정이 배부른가 보네. 토마토 잘 안 먹네.
Good night, 잘 자.
아, 아빠, 빠빠, 빠빠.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왜 안 불러주지, 얘? 어?
아빠.
구름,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아우, 일어나 있어. <laughs> 머리 풀어놨더니 또 장발이네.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